제가 지금 너무 헷갈려요. 여기 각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 A 뭐 O 이렇게 쓸 수 있잖아요. 수학할 때.
예, 예.
그렇게 저 여기 기역이랑 니은을 알려주실 수 있으세요?
아, 네. 아, 애초부터 그럴 걸 그랬다.
네, 왜냐면 헷갈려요. 이거 세타 세타 이러니까 어디를 재야 되는 건지 모르겠어요.
네네. 어, 지구 모양 크기 왜 R 값은 이렇게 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R O P.
네네네. A, O, B.
그 얘는
아, 네.
B B C.
아, 그렇군요.
이렇게. 네. 맞죠?
아, 선생님, 그런 거군요. 그러니까 제가 이해를 해본 걸 설명을 해볼게요. 그러니까 여기 지금 우리가 호의 길이를 구하려면 이거, 호의, 아, 호의 길이 아니라 지구 둘레 길이를 이 파이 알을 구하려면 이거를 갖다가 L이랑 세타를 구해야 되는데 L은 뭐 측정을 그냥 하면 되지만.
네.
안녕하세요. 건강한학습연구소 구독자 여러분, 꼴찌에서 두 달 만에 일 등한 비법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매일매일 수업 영상과 정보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. 아직 구독 클릭을 하지 않으신 분들은 구독 클릭과 좋아요, 엄지척 버튼을 눌러주세요.